안녕하세요, 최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양치질을 어떻게 하면 쉽고 깨끗하게 할 수 있는지 알려드릴 거고요. 양치질이 부족한 곳은 없는지 알아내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양치질 방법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칫솔모를 잇몸 쪽으로 45도 정도 경사지게 기울여서 대는 방법, 그리고 치아 쪽으로 45도 기울여서 대는 방법, 그리고 치아에 평행하게 칫솔을 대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칫솔모를 잇몸 쪽에 대고 시작하는 양치 방법입니다. 먼저 회전법이란 게 있는데요. 우리가 가장 잘 아는 방법입니다. 칫솔모 끝을 치아 쪽으로 45도 정도 기울어지게 된 다음에 밑으로 이렇게 회전을 해서 쓸어내리는 방법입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해서 치아 한 군데에서 10번 정도씩 하면서 옆으로 하나씩 하나씩 옮겨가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스틸만법이라는 게 있는데요. 역시나 칫솔모 끝을 잇몸 쪽으로 45도 정도 기울여서 댄 다음에 회전법과 비슷하지만 빗질을 하듯이 빗자루 바닥으로 빗질하듯이 치아를 쓸어내리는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바스법이 있습니다. 역시나 칫솔모를 45도 정도 기울여서 치아와 잇몸 사이에 대고 나서 덜덜덜 진동을 먼저 줍니다. 이거는 잇몸이 약하신 분들이나 양치질을 너무 세게 해서 치경부 마모증으로 이가 시리신 분들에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이렇게 진동을 주시면 됩니다. 칫솔모 끝이 치아와 잇몸 사이 속으로 파고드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자, 두 번째로는 칫솔모 끝이 치아 쪽으로 45도 정도 기울어지게 대고 양치질하는 방법인데요. 먼저 차터스법입니다. 임플란트 수술을 하셨거나 금니 크라운이나 지르코니아 크라운 치료를 받으신 분들, 잇몸과 치아 사이 쪽에 빈 공간이 생기기 쉬운데요. 그 틈새로 칫솔모를 찔러 놓고 진동을 주며 닦아내는 방법입니다. 칫솔모 끝이 치아 사이로 파고드는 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하면 보철물 밑에 있는 찌꺼기들이나 치석이 잘 빠져서 보철물 수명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와타나베법이 있습니다. 일명 이쑤시개법이라고 하는 건데요. 밖에서 밥을 먹고 치간 칫솔이나 치실을 쓰기 눈치 보일 때 칫솔이 있다면 간단하게 음식물을 빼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물론 한 줄짜리 칫솔모나 두 줄짜리 칫솔모가 있다면 좋겠지만 없다면 일반 칫솔에 칫솔모 끝을 사용해서 치아 사이를 관통해 뒤쪽 편까지 칫솔모가 이쑤시개가 관통하듯 나올 수 있게 찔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치아 사이에 낀 음식물이 반대편으로 나오겠죠. 그리고 안쪽에서도 역시나 같은 방법으로 바깥쪽으로 이쑤시개가 치아를 관통하듯이 이렇게 찔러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쉬운 방법이면서 처음에 양치질을 배울 때 쓰기 좋은 방법인데요. 이를 앙 다물고 동글동글 원을 그리듯이 원을 그리면서 닦는 아주 쉬운 방법이에요. 이제 막 양치질을 배우기 시작하는 유치원생이나 어린이들에게 가르쳐주기 딱 좋은 방법입니다. 혓바닥으로 치아의 여러 면들을 한번 이렇게 핥아보는 거예요. 지금까지 6가지 양치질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방법이 있나요? 근데 이런 방법들을 섞어가면서 양치질을 하게 되는데 하고 나더라도 이 양치질이 제대로 된 건지 아닌지 우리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럴 때 제가 환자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아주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혀를 활용하는 건데요. 혀는 우리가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없는 내 입안을 눈으로 보듯이 확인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도구가 됩니다. 그래서 이 혀를 활용해서 양치질을 깨끗하게 하고 난 뒤에 치아 구석구석을 혀로 핥아보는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설거지를 깨끗하게 한 숟가락처럼 매끈한 면은 양치질이 잘 된 겁니다. 그런데 혀로 핥아봤을 때 어딘가에서는 아주 거친 느낌이 나는 곳이 있을 거예요. 그런 치면은 칫솔을 활용해서 아까 배우신 6가지 방법들을 잘 섞어가면서 활용을 해서 매끈해질 때까지 닦아주시는 겁니다. 치면이 매끈하다면 양치질은 95% 이상 잘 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제가 양치질 방법 6가지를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양치질을 하고 난 뒤에 어떻게 하면 내 치아가 깨끗하게 양치질이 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렸습니다. 내 입에 맞는 스마트한 양치 방법을 선택하셔서 어떻게 하든지 어떤 방법을 쓰든지 내 치면을 골고루 혀로 핥아봤을 때 매끈해질 때까지 양치질을 하시면 합격입니다. 오늘 영상으로 여러분들의 양치질이 더욱더 업그레이드 되시고 더 쉬워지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치아쌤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